불필요한 검색은 멈추세요. 고정 댓글에 신뢰, 검증된 소액결제 현금화 경로만 모았습니다. 한 번의 클릭으로 정확한 정보부터 확인하세요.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해졌는데 대출은 어렵고 주말이라 은행도 닫혀있는 상황. 그럴 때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? 오늘 소개할 내용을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휴대폰에 소액결제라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결제 한도를 특정 경로를 통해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해 볼 수 있어요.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여 정식 업체를 통해 어렵지 않게 현금으로 전환하여 자금 마련이 가능하죠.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직업이나 신용등급과 관계없이 이용할 수 있고 앱 설치나 복잡한 인증 없이 모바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으며 진행부터 입금까지 처리 과정이 5분 이내로 완료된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용에는 주의가 필요한 점이 한 가지 있는데 정식적으로 운영 중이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인지를 파악하고 이용해야 하죠. 제가 말씀드리는 곳은 정식 업체로 등록되어 있고 불필요한 정보 없이 간단한 절차와 빠른 입금, 낮은 수수료를 장점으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는 우리가 매달 사용하면서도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. 하지만 필요할 땐 비상금처럼 쓸 수 있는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지금 내 상황에 맞는 방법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. 소액결제 한도 현금화는 복잡한 조건 없이 빠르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어요. 단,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를 통해 진행하는 것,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과 정식 상담 경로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.